안녕하세요. 수포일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항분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항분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독립시행의 확률이 있었어요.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것은 이제 각 사건이 독립적으로 이제 시행이 됐을 때 그때마다의 확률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라고 배웠던 게 우리가 독립시행의 확률이었는데, 그것들을 가지고 생각을 해봤더니 얘가 어떠한 분포를 이루더라 라고 볼 수 있었던 것이고, 그게 바로 이항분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앞선 단원에서는 이런 거를 풀은 적이 있을 거예요. 뭐 지금처럼 과녁을 맞출 확률이 십분의 구라고 한다면 이 선수가 활을 세 번, 세 번 쏴서 과녁을 뭐 두 번 이상 맞출 확률을 구하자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번 맞히는 확률, 세 번 맞히는 확률을 구해서 값을 계산을 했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, 세 번 시행했을 때 그러면 한 번도 못 맞히는 경우, 한 번 맞히는 경우, 두 번 맞히는 경우, 세 번 맞히는 경우, 그 확률들을 다 더해봤더니 또 일이 되더라 라고 볼 수가 있고, 얘가 그래서 어, 이산 확률 분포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특징들을 똑같이 살필 수가 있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활을 세 번 쏘니까 한 번도 못 맞히는 경우, 한 번 맞히는 경우, 두 번, 세 번 각각 맞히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나는 세 번 중에 X번 과녁을 맞힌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, 그때 맞힌 횟수가 X번이니까 십분의 구의 X번 곱하기 십분의 일의 삼 마이너스 X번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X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들은 영, 일, 이, 삼이 되는 거고, 그것들이 각각 이 표 안에 들어가게 될 거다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이 표 안에 들어갈 숫자들이 다 더해서 진짜로 일이 나오냐라는 것을 또 확인할 필요가 있을 텐데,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십분의 구 더하기 십분의 일의 세제곱이라는 것을 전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얘가 삼 씨 영의 십분의 일의 세제곱 더하기 삼 씨 일의 십분의 구 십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씨 이의 십분의 구의 제곱 십분의 일 더하기 삼 씨 삼의 십분의 구의 세제곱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. 어, 그래서 이 값 하나하나가 얘네들이 다 이 표 안에 한 칸씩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은 십분의 구 더하기 십분의 일이 일이니까 아, 결국 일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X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은 한 번도 안 일어났을 때부터 n번 다 일어날 때까지가 될 것이고, 그때 X의 확률, 확률 질량 함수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Q는 일 마이너스 P를 의미한다 라는 것이고, 그래서 얘를 표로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고, 얘가 Q 플러스 P의 n제곱을 이항정리를 이용한 전개식으로 표현했을 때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는데 Q 플러스 P가 일이 되는 거죠. Q가 일 마이너스 P니까. 그래서 아 이렇게 했을 때 이항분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항분포라는 것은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주게 되고, 이항분포는 영어로 지금 옆에 나와 있는 것처럼 binomial distribution 요거의 첫 글자를 따서 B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요 N은 시행 횟수가 되겠고, 요 P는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떠한 확률 변수가 이항분포를 따르냐 안 따르냐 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때는 세 가지 상황을 생각하시면 되는데, 첫 번째는 얘가 성공하냐 실패하냐 딱 두 가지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위에서도 화살을 맞히냐 못 맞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가 예이거나 아니거나 이렇게 성공 또는 실패로 나눌 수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확률이 P로 일정해야 한다. 그래서 내가 과녁을 맞출 확률이 계속해서 십분의 구라는 어떤 일정한 확률로 나온다. 그 다음에 독립이어야 한다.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을 다 판단을 했을 때 모두 다 만족을 시킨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걔를 이항분포를 따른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문제 일 번을 한번 보시면은, 자, 재구매율이 육십 퍼센트인 상품을 백 명에게 판매하였을 때 재구매하는 인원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재구매를 하냐 재구매를 안 하냐, 그러니까는 성공 실패, 재구매를 한 걸 성공, 그 다음에 재구매하지 않은 걸 실패라고 한다면 성공 실패, 재구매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을 만족을 시킬 수 있는 거고, 두 번째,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일정하다라고 알려준 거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사람이 왔을 때 재구매를 했으면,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대충 생각했을 때 백 명한테 판매를 하고 재구매율이 육십 퍼센트면 대충 한 육십 명 정도가 재구매하겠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육십 명이 딱 육십 명이 나올 거냐? 그건 아닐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첫 번째 사람이 재구매를 했어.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이 재구매한 것과 상관없이 내 의사에 따라서 재구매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겠죠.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각각의 시행이 일어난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이항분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B 쓰시고 시행 횟수는 백 명이니까 백, 그 다음에 재구매율이 육십 퍼센트니까 오분의 삼의 확률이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보시면 자, 흰 공 세 개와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낸 흰 공의 개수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꺼낸 흰 공의 개수라고 했을 때 뭐 하나 나왔을 때, 두 개 나왔을 때, 하나도 안 나왔을 때, 뭐 이렇게 이제 확률 변수가 표현이 될 건데, 뭐 여기 안에서 이제 우리는 그냥 각각의 확률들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하면은 뭐 팔 씨 이분의 얘는 오 씨 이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죠. 팔 씨 이분의 그 다음에 뭐 오 씨 일, 삼 씨 일 뭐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팔 씨 이분의 얘 같은 경우에는 삼 씨 이 뭐 이런 식으로 확률이 표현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분포표는 그릴 수가 있는데, 얘가 그러면 확률이 어떤 P라는 값으로 일정하냐, 그 다음에 독립적이냐, 그 다음에 여기에서 흰 공의 개수가 X인데 그러면 무엇을 성공이냐 실패냐라고 나눌 것이냐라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일단은 독립시행이 안 됩니다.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이항분포가 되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거랑 이 두 번째 거랑 차이를 좀 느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는 재구매를 한다 안 한다 이렇게가 이제 우리가 확률 변수로 표현을 했을 때 어, 둘 중에 하나, 성공 또는 실패. 근데 여기서는 흰 공을 두 개 꺼낼 건데 그러면 그 중에서 뭐 영 개가 나올 건지 한 개가 나올 건지 두 개가 나올 건지, 그럼 뭘 성공이냐 실패냐라고 나눌 거냐라는 거죠. 그래서 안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독립시행도 안 된다. 그래서 앞에 내가 흰 공을 안 뽑았으면은 두 번째는 검은 공을 뽑을 확률이 더 늘어날 것이고, 그 다음에 흰 공을 뽑았으면 검은 공을 뽑을 확률이 떨어질 것이고, 이런 식으로 앞에 사건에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독립시행이 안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삼 번 보시면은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이십 회 반복할 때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. 자, 그러면 얘는 일단 첫 번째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어요. 그러면 나는 지금 여기서 성공이라는 것은 두 개 모두 앞면이 나왔을 때가 성공인 거고, 적어도 하나가 뒷면이 나왔으면 걔는 실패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. 그 다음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구할 때 그 확률, 두 개의 동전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로 일정할 겁니다. 매번 동전을 던질 때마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독립적으로 시행이 되는 거니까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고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. 자, 어느 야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안타를 칠 확률이 영 점 삼이라고 한다. 이 선수가 세 번 타석에 들어설 때 안타를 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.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자라고 되어 있죠. 얘는 어, 내가 지금 세 번 들어서니까 세 번 중에 몇 번 안타를 칠 거냐. 그래서 안타를 치냐 안 치냐가 이제 성공이냐 실패냐를 가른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랬을 때 안타를 칠 확률이 십분의 삼의 x제곱 곱하기 십분의 칠의 삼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x는 여기서는 영, 일, 이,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x가 이일 때의 확률을 구하자 라고 한다면은 내가 세 번 중에 두 번 십분의 삼의 제곱 곱하기 십분의 칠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는 천분의 삼 곱하기 구 곱하기 칠이니까 어, 이십일에다가 구 곱하니까 백팔십구, 천분의 백팔십구다 이렇게 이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. 자, 시청률이 사십 퍼센트인 어느 드라마가 방영되고 있는데 임의로 다섯 가구를 조사할 때 이 드라마를 시청하는 가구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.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내가 시청을 하고 있는 것을 성공, 시청하지 않는 것을 실패라고 한다면은 어, 이항분포를 잘 따르게 될 것이고, 자, 그랬을 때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자. 어, 확률 질량 함수는 다섯 번 중에서 x개의 가구가 보고 있을 거다. 그러면 오분의 이가 x번 곱하기 오분의 삼이 오 마이너스 x번이다. 이렇게 이제 표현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x가 삼일 때의 확률이라는 것은 다섯 번 중에 세 번, 오분의 이가 세 번 나타나고 오분의 삼이 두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오의 다섯 제곱분의 십 곱하기 팔 곱하기 구가 되고, 그러면 약분을 좀 하시면은 오가 하나 약분되고 오의 네 제곱이 육백이십오 분의 이게 칠십이니까 백사십사 이렇게 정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이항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항분포가 다음과 같이 n번 시행했을 때 그 확률이 p라는 것을 따른다라고 했을 때 그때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앞서서 뭐 세 번이라고 세 번 시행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은 표를 그려볼 수가 있고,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이산확률 분포표에서의 평균을 구하는 방식은 각각의 확률 변수와 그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해주는 거죠. 그랬더니 삼 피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또 계산을 해봤더니 삼 피큐가 나오고, 뭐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 루트 씌우는 거니까. 자, 그랬더니 얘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평균은 시행 횟수와 확률을 곱해주면 되더라. 그 다음에 분산은 엠피큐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Q는 일 마이너스 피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시그마 표준 편차는 분산에 루트 씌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평균이 왜 엠피냐라고 한다면 그냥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제 백 명이 있고 재구매율이 육십 퍼센트면 아까 한 육십 명 정도가 하겠지 라고 했을 때 그 육십 명이라는 수치는 이 백하고 육십 퍼센트라는 것을 곱하면 나온다는 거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십 번 던져서 내가 확률이 사분의 일이니까 한 다섯 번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평균이 되는 거니까 이 확률, 확률과 시행 횟수를 곱해주는 게 평균이 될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, 표준 편차는 이제 일어나지 않을 확률까지 곱해가지고 얼만큼 펄, 펼쳐져 있는지, 얼만큼 분포가 나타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결과를 잘 기억하시고 이 결과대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삼 번 한번 볼게요. 자, 확률 변수 x가 다음과 같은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했을 때 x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자. 자, 평균은 그냥 이백하고 오분의 삼을 곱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백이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표준 편차는 루트 이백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약분하시면 사십, 약분하면 팔. 그러면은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루트 사십팔이 돼서 얘가 사 루트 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 사 번도 마찬가지. 자, 이때 특정 질병의 환자에게 구십 퍼센트의 완치율을 보인 어떤 약이 있고 삼백 명을 이제 환, 환자 중에서 완치되는 환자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십분의 구라고 하는 확률 변수를 따르게 될 것이고 확률 분포를 따르게 되고, 자, 그러면은 평균은 삼백 곱하기 십분의 구 하시면 되니까 이백칠십. 그 다음 표준 편차는 루트 삼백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일어나지 않은 확률 십분의 일. 그러면은 삼 곱하기 구니까 루트 이십칠이 되고, 따라서 얘가 삼 루트 삼이다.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넘어가서 이항분포의 그래프의 성질인데, 자, 사실 오늘 하는 내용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들은 요 구십사 쪽까지의 내용인 거고, 지금부터 하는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하게 되는 정규분포랑 엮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런 게 있나 보다 정도로 지금부터 하는 내용들을 어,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항분포 그래프의 성질은 어, 지금 주사위를 n번 던졌을 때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는데, 그랬을 때 n의 값을 십일 때, 이십오일 때, 오십일 때 각각의 확률들을 구해봤더니 다음 표와 같고 그것을 그래프로 표현했더니 이러한 모양이 되더라라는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것을 보시면 지금 첫 번째 거는 이만큼의 박스를 보면 되는 거죠. 지금 영부터 십까지니까 요만큼 박스를 봤을 때 얘가 조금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모양처럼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주황색은 모양이 약간 이제는 이 선을 기준으로 약간 좌우가 대칭인 것처럼 모양이 그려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보라색은 주황색보다 더 이 값에 대해서 더 좌우가 대칭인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 여기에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바는 뭐냐면 이항분포는 n의 값이 커질수록 좌우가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에 가까워진다라는 것이 이 이항분포 그래프의 성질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행 횟수가 오십 번이지만 뭐 백 번을 한다 그러면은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 좌우가 대칭인 모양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, 그러면 어느 선에 대해서 얘가 좌우가 대칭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좌우가 대칭인데 그럼 이 선이 뭘까 라고 한다면 이 선은 평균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이 되는 선이 될 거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략 얘가 오십 번 시행했을 때니까 육분의 오십이 평균이 되겠죠? 그러면 육분의 오십이면 대충 한 팔 점 얼마 되잖아요. 여기 선이 아, 팔 점 얼마 정도 되는 것처럼 보이죠? 지금 여기가 오하고 십사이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항분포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이제 큰 수의 법칙. 자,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것이 뭐냐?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n번 던져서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을 때 그 상대 도수는 n분의 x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얘는 이제 실제로 내가 행에서 나오는 통계적 확률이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기로 주사위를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지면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에요. 여섯 개 중에 하나니까. 얘는 이제 수학적 확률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주사위를 던진다고 했을 때 이 여섯 번 던지면 한 번 정도가 일의 눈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여섯 번 던지면 한 번만 나오나요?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뭐 세 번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몇 번 나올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런데 그 시행 횟수를 점점 점점점 늘려나가면 결국에는 이 수학적 확률과 차이가 거의 없어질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게 이 큰 수의 법칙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위에 표를 이용해 가지고 n이 십일 때, 그러니까 십분의 x 빼기 육분의 일의 차이가, 그러니까는 수학적 확률과 여기가 이제 수학적 확률, 여기가 이제 통계적 확률이죠. 이 둘의 차이가 영 점 일보다 작을 확률이 얼마냐? 영 점 육일삼칠이다. 그러니까 한 육십일 퍼센트의 정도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거의 흡사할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n이 이십오가 되면은 영 점 팔이칠구니까 팔십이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거의 유사하다. 그 다음에 더 늘려나가면 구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얘가 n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이 수치가 어디에 가까워질 거냐면 일이라는 숫자에 가까워질 거다. 일이라는 숫자라는 것은 아 그러면 숫자가 이 n이 커졌을 때 일에 가까워진다라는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 n이 커지면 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가 영 점 일보다 작을 확률이 일에 가까워진다, 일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은 아, 무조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일치하게 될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. 일에 거의 가까워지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는 큰 수의 법칙이라는 것은 여기에 말로 이렇게 쭉 써 있지만 이 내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클 때 상대도수는 통계적 확률에 가까워지고 큰 수의 법칙에 의해서 통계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에 가까워짐을 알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천 번, 만 번 던지면 그 확률이 결국에는 육분의 일에 점점 가까워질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요 큰 수의 법칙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뒷부분의 내용은 그냥 이런 게 있나 보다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, 중요한 거는 실제 요 계산하는 방식들을 여러분들이 더 익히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